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 바로 기아 스포티지R 차량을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자, 우선 지금 일단 가장 중고차 시장에서도 중형 SUV 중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차량입니다. 금액적인 부분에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정말 주행 성능 그리고 차량 자체의 성능 중에서도 굉장히 효율성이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차량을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기아 스포티지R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스포티지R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보셨을 텐데요. 블랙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서 조금 더 외관 상태가 깔끔하게 보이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이 차량 정보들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이 차량의 연식 2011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0년 6월 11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연료, 경유 연료 사용하고 있고요. 차량의 등급은 이륜 TLX 최고급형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주행거리 16만 1000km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차량 사고, 단순 무사고 차량이죠. 단순 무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좋을 텐데 제가 성능 점검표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한번 확인해 봤으니까 이제 외관적인 상태 이동하면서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전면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면 라이트에는 조금 문제가 있네요. 약간 좀 백화 현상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스크래치는 따로 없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데이라이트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니은자로 이렇게 나이키 모양처럼 이렇게 쭉 나와요. 영상으로 보셨지만. 그리고 앞범퍼 저기 가니쉬 부분은 약간 좀 찍힌 부분이 있네요. 조금 스크래치 있고요. 범퍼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릴 상태도 양호하고 지금 운전석 쪽에는 뭐 가니쉬도 그렇고 그리고 범퍼도 그렇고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바로 측면 돌아서 타이어 마모도 상태. 이 차량 타이어 마모도는 지금 한 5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휠은 18인치 순정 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뭐 휠 기스는 크게 따로 없어요. 이 정도면 깔끔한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쪽. 자, 그리고 이 차량 측면부 한번 볼게요. 운전석 측면부는 지금 도어 앞도어 쪽에랑 이제 뒷도어 여기 양쪽에 이렇게 조금 여기랑 이 부분 지금 문콕 조금 있네요. 그리고 이제 뒤에 쿼터 패널 이 부분은 문제점 없고요. 가니쉬도 정말 이 정도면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는 조금 아쉽게도 약 20-30% 정도 지금 타이어 마모도 상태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차량 바로 후면부 한번 볼게요. 자, 후면부 가니쉬랑 범퍼 한번 확인해 봐야죠.
가니쉬랑 범퍼 이제 왼쪽에는 큰 문제점 없고요. 자, 오른쪽에도 크게 문제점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랑 후방 센서 당연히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TLX 등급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엠블럼 여기 확인하셨죠? 자, 그리고 이 차량 바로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 트렁크 중형 SUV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아직 충분하게 나오는 차량이고요. 2열 시트 당연히 앞으로 폴딩되기 때문에 큰 짐까지 편안하게 실으실 수 있어요. 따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도 이렇게 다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비상 장비까지 다 갖춰져 있는 차량이에요. 이제 조수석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조수석 측면부 일단 뒷쿼터 멀쩡하고요. 뒷도어도 큰 스크래치나 흠집 없고요. 그리고 앞도어도 스크래치나 흠집 따로 없는데 아무래도 조금씩에 대한 문콕은 조금 있죠. 그 부분은 조금 아쉽게 생각하고 조수석 앞 휀다도 멀쩡하고요. 이렇게 간략하게 제가 이 차량 이제 외관적인 상태 한번 확인시켜 봤는데 전반적으로 상태는 양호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9년 10년 정도 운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생활기스랑 그런 부분들은 조금 있지만 이 정도면 깔끔한 외관적인 상태라고 생각을 해요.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룸 구성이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기아 뉴 스포티지가 아니고 스포티지 <laughs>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봤는데 엔진룸에도 일단 광택 작업, 세척 작업이 다 완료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엔진룸 안쪽 상태는 굉장히 청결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제일 왼쪽에는 냉각수 장착되어 있고요. 냉각수 상태도 괜찮고 지금 양도 딱 적당한 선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워셔액 주입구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이 차량 엔진오일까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엔진오일 교환하고 조금 운행을 하신 차량 같네요. 그래서 조금만 운행하시다가 바로 한번 교환 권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이제 airflow 센서 있고요. 에어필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는 이제 배터리, 대용량 배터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그 배터리 위에는 또 브레이크 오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은데 브레이크 오일은 지금 양 충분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이 정도면은 양호한 것 같네요. 굉장히 뭐 정상적으로 지금 전반적으로 일단 엔진 안쪽 소모품들은 다 한번 손을 봐놓은 <laughs> 상태고 이제 엔진 오일만 한번 교환하시는 걸 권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엔진룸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으니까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들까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스포티지 R 차량 실내로 한번 들어왔습니다. 우선 실내 들어왔는데 아무래도 일단 SUV 차량이기 때문에 차체 조금 승차감도 조금 높고 그만큼 이제 앞 시야도 잘 보이고요. 뭐 실내 공간도 그렇게 좁지 않은 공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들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일단 차량 핸들은 지금 안쪽에 가죽으로 덮여져 있는데 가죽을 좀 많이 보호를 하시고 싶었는지 이렇게 핸들 커버가 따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음소거 버튼, 볼륨 조절 버튼, 그리고 밑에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여기 모드 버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 주행거리 16만 1254km 실제 주행거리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고 지금 이렇게 자동 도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오토 라이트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작동도 정말 부드럽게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실내등도 LED로 튜닝을 해놨기 때문에 정말 실내도 정말 밝게 잘 비춰주고 있어요. 그리고 앞뒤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센터 fascia 한번 볼게요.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DO, DMB, 미디어 체크 버튼, 현재 위치, 목적지 내비 메뉴 버튼, 그리고 info, 그리고 핸드폰, 이렇게 블루투스 이제 연결할 수 있는 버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볼륨 조절 버튼이랑 이렇게 따로 튠 나와 있고요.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비상 점멸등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밑에 보시면은 이제 에어컨이랑 히터, 풀 오토 공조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에어컨 가장 시원하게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 차량 히터도 지금 따뜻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이제 후방 카메라 지금 뭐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열선이랑 통풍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12V 시거잭 포트 양쪽으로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AUX랑 USB 포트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스마트 키까지 있는 차량이에요. 이렇게 제가 이 차량 한번 실내 옵션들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카플레이스에서 이 스포티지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바로 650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마무리 영상 안내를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의 정보들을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의 연식이 2011년식입니다. 차량의 최초 등록일 2010년 6월 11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 보시는 바와 같이 차량 색상 블랙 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16만 1000km 정도 운행하는 차량이고, 차량의 연료는 경유, 디젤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등급 2륜 TLX 최고급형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고 유무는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 마지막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스포티지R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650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 한 번씩 저희 카플레이스를 문의 주셔서 편안하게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